반갑습니다. 김용민 대표입니다. 오늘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에서는 종가 베팅 할 때 딱 이것만 확인하면은 무조건 수익 납니다. 지금 같은 시장에서 어떠한 종목군들을 무차별적으로 매매하기보다는 확률 높은 종가 베팅 혹은 시초가 단타 매매를 원하시는 투자자분들이 늘고 있는데, 오늘 영상에서는 직장인, 주부, 대학생 누구나 할 수 있는 종가 베팅 방법들 중에서도 여러분들의 매매 확률을 높이 올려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영상을 준비해 왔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들로 준비해 왔으니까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 저희 김용민의 급등시그널 채널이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지금 벌써 5,000명을 넘어서 6,000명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고요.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빠르게 성장한 채널인 만큼 그 사랑에 보답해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반도체에 대한 내용들, AI에 대한 내용들, 로봇에 대한 내용들을 제가 직접 정리해서 리포트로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하반기와 24년도 상반기까지 반도체나 로봇이나 AI에 대한 이슈들은 지속적으로 나오게 될 텐데, 그러한 이슈들을 여러분들께서 투자하시기 전에 한 번씩만 읽어본다고 하셔도 여러분들 투자에 상당한 도움이 될 수 있는 리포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해당 리포트는 저희 김용민의 급등시그널 채널 시청자 모든 분들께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영상에서 해당 리포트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서 확인하시고 투자하실 때 참고하셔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종가 베팅할 때 여러분들께서 무조건 확인하셔야 되는 1순위 확인하셔야 되는 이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것만 알면은 무조건 수익 나는 이유가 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희 김용민의 급등시그널 실전 매매 핵심은 꾸준하게 누적 수익을 쌓기 위해서 주가 상승의 원리를 정확하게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께서 단타나 수익 매매나 혹은 종가 베팅을 할 때 감으로 이렇게 했을 때 수익이 잘 나던데 하면서 쌓아왔던 승률을 수치화로 바꿔서 어떤 식으로 매매했을 때 승률이 어떻게 나오더라 라는 것을 수치화하기 위한 필수 조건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상승장에서만 수익이 나거나 혹은 하락장에서만 통하는 매매가 아니라 장세 무관 언제 어디서든 항상 일정한 수익률로 꾸준하게 승률을 쌓아가는 매매 방법에 대해서 고민하고 투자하시는 분들을 위한 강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손실이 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정확히 말하자면은 내가 지금까지 매매를 해오면서 어떤 식으로 매매했을 때 손실이 상당히 높은 확률로 나더라 라는 통계가 필요합니다. 아니, 저는 주식을 시작한 지 3개월밖에 안 돼서 6개월밖에 안 돼서 1년밖에 되지 않아서 손실이 어떤 식으로 발생했는지 통계를 내기에는 통계치가 부족한데, 그럼 저는 앞으로 1년, 2년 계속 손실을 봐야 되는 건가요? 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그렇지 않고요. 제가 여러분들께서 경험을 하지 않아도 많은 분들께서 통상적으로 손실이 나는 유형을 크게 네 가지로 정리해 왔습니다. 첫 번째로는 15시보다 빠른 시점에 무리해서 진입하는 경우입니다. 일반적으로 종가 매매 같은 경우에는 캔들이 완성이 될 때 종가에 근접했을 때 매매하는 게 원칙입니다. 자, 근데 사실 동시호가의 매수에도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이 투자에 대한 금액이 커지면 커질수록 매수와 매도의 부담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데, 그렇기 때문에 15시가 넘어가는 시점부터 15시 20분까지 여러분들이 분할 매수를 하시고 부족한 물량에 대해서는 동시호가에서 매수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자, 근데 앞으로 15시, 15시 10분, 15시 20분의 주가의 방향성이 어떻게 나올 것이다 라고 예측하고 미리 2시 30분, 2시 40분 이런 식으로 1시 50분 미리 투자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특히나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무리해서 진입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분들이 손실이 상당히 자주 빈번하게 난다라는 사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기준점보다 너무 높은 구간에서 매수하거나 비중 조절을 실패하는 경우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잠시 후에 이 기준점이 뭔지 말씀을 드릴 텐데, 여러분들께서 종가 베팅을 진행하실 때는 특정한 기준점이 있습니다. 그 기준점은 시가가 될 수도 있고요. 특정한 가격대가 될 수도 있고요. round figure 가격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 기준점보다 너무 높은 구간에서 너무 많은 물량을 공략하시는 경우에 심리적으로 흔들리면서 손실이 나는 경우가 상대적으로 많이 나옵니다. 세 번째로는 상대적 거래대금이 아니라 절대적 거래대금으로 판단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즉, 종목별로 해당 종목의 주가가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 필요한 거래대금이 전부 다 다릅니다. 근데 절대적으로 시가총액은 1,000억이면은 거래대금은 500억이 필요하다. 시가총액이 2,000억이면은 거래대금이 1,000억만 나오면 된다. 이런 식으로 공식처럼 생각하시고 투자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거죠. 다음 거래일에 주가에 대한 방향성이 어떻게 될지 예측을 하고 투자하는 게 종가 베팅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해당 종목에 대한 종가 베팅을 들어갔을 때 최소한 다음 거래일 혹은 1, 2거래일 이내로 해당 내가 종가 베팅을 했던 구간보다 더 높은 구간으로 주가에 대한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투자하는 건데, 내가 예상했던 구간과는 다른 구간에서 움직인다 혹은 밑으로 매도 물량이 쏟아지면서 주가가 하락한다고 하면은 손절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자신의 예상과는 다른 움직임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손절이 아닌 홀딩 전략을 가지고 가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 여러분들의 손실이 계속적으로 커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어떠한 부분을 주목하셔서 어떠한 포인트로 투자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급등한 종목이 아니라 급등할 종목을 찾아라. 당연한 얘기죠. 여러분들께서 투자할 때 이미 올라가서 단기 고점에 있는 종목군들을 공략할 게 아니라 주가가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종목군들을 찍어야 된다라는 사실을 누구나 알고 계십니다. 근데 해당 종목을 찾아내는 게 상당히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15시 이전에는 종목을 찍으면 안 됩니다. 왜냐? 대다수의 종목군들 중에서 물론 꾸준한 우상향이 나와주는 종목군들도 있지만 15시 이전에 주가에 대한 상승을 주고 밑으로 내리꽂는 주식들이 생각보다 자주 나옵니다. 이러한 패턴이 생각보다 자주 나오고요. 이런 종목군들의 특징이 단기간에 급등이 나온 경우가 그래요. 즉 시초가의 주가의 상승이 나오고 주가가 횡보하다가 종가까지 끌어올리는 경우가 있고요. 하루 종일 횡보하다가 주가가 단기간에 시세를 내고 윗꼬리를 길게 다는 경우가 있습니다. 둘 다 하루의 상승률이 최대 20%까지라고 동일한다고 하더라도 해당 종목 3분봉 이내에서 주가의 움직임은 전혀 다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여러분들께서 단기간에 급등한 종목군들을 단기간에 찍으시면 안 됩니다. 이런 종목군들의 특징은 뭐예요? 투자자에게 단기간에 판단을 요구하게 됩니다. 즉 해당 종목을 찍은 사람은 매도 물량이 조금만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손절을 해야 된다는 판단을 해야 되고요. 이런 식으로 순간순간 판단을 계속적으로 강요하는 종목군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의 손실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꾸준하게 관찰하고 꾸준하게 봐왔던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잘못된 판단을 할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런 종목이죠. 오전장부터 강한 시세를 냈지만 주가에 대한 횡보가 나오더라도 어느 순간 무너져 내릴 수 있습니다. 이런 종목군들 중에서 122평선을 지켜주면서 오후장에 쏘는 종목군들이 있어요. 이런 종목군들을 몇 번 보다 보면은 성우전자라는 이 종목은 오후장에 올릴 수 있으니까 해당 종목 최대한 낮은 구간에서 모아가 볼까 라고 앞으로의 주가를 예측하면서 투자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이 손실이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아셔야 할 사항은 주가의 미래를 예측하는 것만큼 어려운 게 없습니다. 앞으로 6개월, 1년 뒤에 날씨가 어떨지 맞추는 거와 똑같은 수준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정리하면은 급격한 상승이 나오는 종목보다는 서서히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종목군들일수록 확률이 높고요. 몇 거래일 이내 강한 거래대금과 함께 높은 시세를 냈던 종목이면 그럴 종목일수록 매매 확률이 올라갑니다. 왜냐? 주가에는 1차 파동만 나오고 꺾이는 종목보다 2차 파동이 나온 종목군들은 3차 파동까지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즉 일회성으로 주가를 올렸다 뺀 게 아니라 일회성이 아닌 거래대금이 들어온 이후에 주가의 낙폭 이후에도 거래대금이 꾸준하게 들어오면서 주가를 강제로 끌어올리는 종목군들, 이런 종목군들을 여러분들께서 1우선순위로 두고 매매를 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모든 종목군들을 다 찍는 게 아니라 앞으로의 일정이 있거나 테마주일 경우에는 뭐 특정 테마들이 있겠죠. 거래대금이 가장 많은 종목군들 혹은 단기 주가 상승률이 가장 높은 종목군들, 대장주가 20% 가 있고 2등주, 3등주가 10%, 5%가 있다고 하면은 20%가 비교적 높아 보일지라도 2거래일, 3거래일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대장주와 2등주와 3등주의 격차는 더 크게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반드시 여러분들께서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고요. 자, 다음입니다. 기준선을 찾아야 됩니다. 기준선이 뭐냐? 아까 여러분들께 기준선을 말씀드린다고 했죠. 주가가 단기간에 상승이 나오는 종목군들 중에서 특히나 제가 기준선을 몇 번씩이나 강조를 드렸는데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승한 종목군들 그리고 1차 파동이 나왔던 종목군들, 이렇게 시장에서 거래대금이 반복적으로 나오는 종목군들을 공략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보면 어때요, 여러분들? 7월달, 8월달, 9월달까지 주가에 대한 상승이 높게 나왔고요. 그리고 그 상승에 대한 하락폭이 9월 한 달 동안 깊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10월달 초부터 거래대금이 들어왔는데 눈에 띄는 게 몇 가지가 있죠. 거래대금이 많이 들어오면서 주가에 대한 하락 방향을 상승 방향으로 돌려놓는 데 성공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군들 같은 경우에는 분봉에서 함께 봐야 됩니다. 해당 종목 어때요? 주가가 상한가를 달성하고 다음 거래일에 시초가가 높게 떴는데 주가가 2거래일에 걸쳐서 밀려버립니다. 그리고 11일에 횡보, 12일에 6일, 10일, 11일보다 높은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주가를 강제로 분봉상에서도 하락하고 있던 종목을 강제로 위로 돌려놓죠. 즉 여기에 있는 구간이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되는 기준 구간이 됩니다. 즉 거래대금이 들어왔던 해당 봉의 하단부가 여러분들이 가장 주목하셔야 되는 기준봉이 되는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아까 말씀드렸던 기준봉과 너무 먼 구간에서, 높은 구간에서 매수하지 말아라. 즉 해당 기준 구간이 잡혔으면은 그 구간과 근접해 있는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공략하셔야지, 해당 종목에 대한 시세가 나오면은 해당 구간까지는 아니더라도 근접하게 밀릴 수 있는 시간을 두고 천천히 분할 매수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즉 여기에 따른 내가 해당 종목을 조금 빠르게 잡고 싶다면은 두 번째로 말씀드렸던 비중 조절 있죠. 비중을 일부분, 내가 원래 살려는 물량이 4분의 1, 5분의 2 정도만 매수를 하고 특정 구간까지 내려왔을 때 내가 원했던 구간을 매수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고점은 오늘 기준에서 플러스 5% 구간이고요. 방금 말씀드렸던 기준선 구간은 마이너스 한 13% 구간입니다. 이 구간이 여러분들 눈에 보이는 이 구간이 18% 정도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변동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주목하셔서 그 기준점을 정확하게 잡고 투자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종목군들은 특히나 강제로 추세를 돌리는 구간일수록 확률이 높거든요. 거래대금이 발생하거나 거래대금이 발생한 이후에는 주가를 의도적으로 상승시키거나 물량을 확보하거나 물량을 넘기는 구간일 수밖에 없습니다. 즉 주가를, 자, 해당 종목을 봐볼까요? 폴라리스 오피스라는 종목인데 해당 종목에 이 9월 달에 주가에 대한 낙폭이 높게 나왔죠. 그리고 10월 초에 상한가를 달성하면서 주가를 올렸습니다. 자, 거래대금도 적지 않게 나왔습니다. 거의 1,500억에서 2,000억 가까운 거래대금이 들어왔는데 이 상한가를 만든 투자자는 물론 주가를 강제로 올린 세력이 될 수도 있고 외인이 될 수도 있겠죠. 9월 달에 물려있는 투자자들에게 탈출할 수 있는 기회를 주기 위해서 주가를 올리는 걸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주가를 올리는 이유는 해당 종목을 핸들링하는 세력, 외인들이 물량을 넘기기 위해서 혹은 여기에 물려있는 사람들의 물량을 받아서 물량을 더 높게 올리기 위해서 혹은 여러 가지에 대한 의미들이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 바로 이러한 경우입니다. 물량을 넘기거나 물량을 확보하거나 의도적으로 상승시키는 구간이 바로 저런 구간입니다. 강한 거래대금이 들어온 구간을 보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지 체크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1차적인 상승이 나왔는데 그 1차적인 상승의 고점을 넘기지도 못하고 더 많은 거래대금이 들어왔습니다. 2차 파동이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이러한 구간에서는 여러분들이 공략해 볼 수가 있겠죠. 이런 구간은 낮게 봐도 10%의 수익 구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거래대금이 더 크게 나왔지만 고점을 넘기지 못했을 경우에 확률이 더 올라갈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구간, 주가의 고점을 찍었던 구간은 거래대금이 비교적 좀 적지만 그 3거래일 뒤에는 2,500억에 가까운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고점 경신을 못했죠. 해당 종목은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한번 이 폴라리스 오피스에 대한 공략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렇기 때문에 거래대금이 더 크게 나왔지만 고점을 넘기지 못했을 경우에 확률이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주목하셔야 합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많은 분들이 가장 실수하는 부분이 여기입니다. 거래대금은 상대적이에요. 즉 모든 종목군들의 거래대금 1,000억 이상 들어오면 찍어대는 거 아닌가요? 거래대금 2,000억 이상이 들어왔는데 찍어대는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실질적으로 시가총액과 거래대금은 비례하지 않아요. 이 풍선에 대한 크기와 여기 있는 돌덩이에 대한 크기를 비교했을 때 크기는 똑같죠. 하지만 이 풍선을 들어 올리는 데 필요한 힘과 돌덩이를 들어 올리는 데 필요한 힘은 다릅니다. 즉 해당 종목군들별로 거래대금이 들어 올리는 힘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KT 알파입니다. 해당 종목 시가총액 2,500억에서 3,000억이 좀 안 돼요. 2,600억 정도가 됩니다. 자, KT 알파 같은 경우에는 긴 윗꼬리를 달면서 20%, 30%의 상승이 나오기 위해 필요한 거래대금이 얼마인가요? 500억에서 1,000억을 넘지 않습니다. 즉 500억, 1,000억만 나와도 해당 종목이 20%, 30% 빵빵 날아간다는 겁니다. 근데 반대로 KT 알파와 비슷한 시가총액 2,500억에서 2,600억의 시가총액을 가진 폴라리스 오피스 같은 경우는 어때요? 적어도 2,500원에 육박하는 거래대금이 들어와 줘야지 주가에 대한 장대 양봉이 나옵니다. 2,500억보다 작은 1,000억대 거래대금 나오면 어때요? 윗꼬리 달면서 뭐 8%, 8%, 10%, 적게는 6%밖에 올라가지 않아요. 아까 1,000억도 안 되는 거래대금으로 30%씩 20%씩 올라갔던 KT알파는 분명 괴리감이 있죠. 두 기업 모두가 시가총액은 2,600억, 2,500억대입니다. 물론 종목별로 가지고 있는 유통 물량도 다르고 재료도 다르고 전부 다 다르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주목하셔야 되는 거는 내가 공략하려는 종목의 과거에 해당 종목은 어느 정도의 거래대금으로 주가를 끌어올렸었는지 이것을 주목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매수는 예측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 당연히 예측이죠. 나는 다음 거래일에 주가가 올라갈 것이다 라고 예측하고 매수하는 거지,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매수하겠다 라고 하시는 투자자분들 없습니다. 근데 매도는 대응이 맞아요. 내가 생각했던 구간과 다른 구간으로 간다면은 여러분들은 반드시 대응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까 영상에서도 자세하게 설명드렸으니까 꼭 기억하시고 그 구간에 대해서는 반드시 지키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이 종가 베팅의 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밖에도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주목하셔야 되는 제가 자료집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해당 자료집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핸드폰 보시면은 아이폰 쓰시는 분들, 안드로이드를 사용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아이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앱스토어, 안드로이드 유저분들은 구글 플레이나 플레이스토어를 이용하셔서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구글 플레이 기준에서 검색 버튼 누르시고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 검색하시면은 어플리케이션 100% 무료로 설치가 가능하고요. 어플리케이션 설치까지 끝내셨으면은 어플리케이션 작동하셨을 때 이런 식으로 우측 상단에 로그인 버튼 나올 겁니다. 로그인 버튼 누르시고 회원가입 버튼 누르시면은 이용 약관 동의 나오거든요. 약관 읽어보시고 동의 버튼 누르고 가입하기 버튼 누르시면은 여러분들께서 적으셔야 되는 게 총 4가지가 나옵니다. 이메일, 여러분들의 아이디죠. 비밀번호, 비밀번호 확인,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성함, 필명을 적어주셔야 됩니다. 즉 여러분들의 소중한 개인정보인 010 땡땡땡땡 전화번호나 아니면은 서울특별시 무슨구 집 주소 같은 개인정보는 유출에 대한 우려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많이들 꺼려하십니다. 물론 해당 개인정보가 유출되지 않도록 제가 최대한 보호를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애초에 그런 문제를 만들지 않기 위해서 어플리케이션에 작성하는 란을 아예 없애버렸습니다. 즉 여러분들께서 걱정하지 마시고 해당 어플리케이션 가입하시면은 다양한 컨텐츠부터 이용이 가능하니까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고요. 무료 회원가입까지 끝내셨으면은 여러분들께서 좌측 상단에 있는 급등 추천주 클릭해 주시고요.
공지사항에 있는 핵심 반도체 자료집과 2차전지 AI 로보섹터 총정리집 두 가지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다운로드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자료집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료집 말고도 단기간에 시세를 낼 수 있는 단기 급등주들도 제가 직접 급등 추천주에 업로드 해드리고 있고요. 핵심 자료집도 함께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장전 급등 뉴스는 매일매일 시장에서 나오는 뉴스들 그리고 그 뉴스에 따른 관련주들을 정리해서 제가 8시 30분 이전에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고요. 급등주 분석은 매일매일 시장에서 나오는 급등주들 왜 급등했는지 그리고 거기에 따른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를 정리해서 매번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모든 내용들 100% 무료고요. 평생 무료로 여러분들께서 이용하실 수 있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꼭 확인 후에 여러분들께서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더 도움되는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